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오늘 살펴볼 마지막 종목 둘입니다. 나노메딕스와 신풍제약입니다. 아마 요건 제가 얼마 전에 한번 말씀을 드리고 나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한번 추가적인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달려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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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풍제약이 먼저 나와 있네요. 자, 신풍제약. 이거 제가 지난번에 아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딱딱 지금 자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그 자리가 지금 지지 또는 저항 이렇게 지금 작용을 하고 있는 거를 보고 계시죠? 보이실 겁니다. 지금 일단 요거 지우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그냥 꺼진 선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 자리, 요 뭐 살짝 이탈을 했습니다만 여기도 마찬가지 저 지지가 됐었고, 요렇게 지금 딱딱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 자리를 지금 의외로 이탈을 하면서 올렸죠. 이 자리를 이탈시키면서 올렸는데 사실 굉장히 좋은 그림이었어요. 이 그림이 굉장히 좋은 그림이었는데 그 다음날 조금 그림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그 뒤로 지금 다시 밀어버렸는데, 신풍제약은 보면 최근에 이 소위 얘기하는 찌라시라고 하죠. 무지하게 돌리고 있죠, 지금. <laughs> 무지하게 돌리고 있는데, 이 말라리아 치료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말라리아 치료제가 피라맥스정, 요게 개 구충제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었었고, 그 다음에 엊그저께 흑사병 관련해서 관련주다라는 얘기도 있었었고, 굉장히 찌라시를 지금 많이 돌리고 있는데, 못 가고 있어요. 못 가고 있습니다. 자, 뭔가 조금 좀 그렇기는 한데, 현재 상황을 놓고 보면 요때 들어왔던 돈은 아직 다 나가지 않았다. 그리고 그 전에도 신풍제약이라는 이 종목은 제가 판단컨대 형님들이 제법 오랜 시간 동안 작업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순간적으로 이렇게 원래 얘가 제가 이거 처음 이렇게 상승했을 때 그 말씀 드렸죠. 원래 얘가 지금 뭐 구충제라든지 뭐 이런 재료가 아니었다. SP 계열의 그 기다리는 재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지고 갔어야 되는데 그게 아닌 상태에서 의외로 지금 수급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찌라시를 가지고 수급으로 지금 쳐올린 건데, 그러다 보니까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서, 이게 분명히 차트상으로는 올라갈 수 있는 차트였는데 한번 지금 눌러준 그림입니다. 눌러준 그림인데 이 그림이 그러면 끝나가지고 다시 이렇게 원상복귀해서 뭐 5,000원대, 6,000원대 초반까지 내려올 이 그림이냐? 그건 아닌 걸로 보여지고, 대략적으로 요 자리에서 요렇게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원형 바닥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로 봤을 때는. 지금 오늘도 지금 딱 보면 지지해야 될 라인에서 지지를 했고 저항받을 구간에서 저항을 딱 받고 떨어졌어요. 거래량이 얼마 없었는데 어제가 좀 많이 아쉽기는 했습니다. 어제 흑사병 관련해 가지고 뭐 아침에 시작은 좋았습니다만 시간 외에서도 좋았었고 했었습니다만 조금 아쉬운 그림을 보였는데 당분간은 6,900원에서 7,100원, 조금 무너지면 6,700원까지, 6,750원 정도까지 요 라인에서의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바닥 다지기를 할 것 같다. 바닥을 다질 것 같다. 자, 바닥이 다 갖춰지면 그 다음번에 올라갈 때 중요한 건 요 자리를 돌파하느냐 못 돌파하느냐가 중요할 겁니다. 요 자리를 그때 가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얘도 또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러 가는 이 그림을 보러 가는 이 그림을 보러 가는 요 정도 라인을 보러 가는 이 그림이 만들어질 것이고, 만약에 다음번 바닥을 다진 이후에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이 바닥을 다지는 기간이 조금은 걸릴 것 같은데 걸려가지고 올렸을 때 여기 돌파를 못하게 되면 계속 여기 박스권 장세를 만들어낼 가능성도 있다. 지금 현재 연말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무너질 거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무너진다면 요번 달에 무너져야 되는 거고, 다음 달까지 넘어가게 되면 무너지는 그림보다는 어느 정도 안정을 만들어 놓고 올리기 전에 휩소 형태로 한번 쫙 내리고 이렇게 올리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 뭐 보통 세력들이 올릴 때 그렇게 올리니까 그 가능성 하나는 있는데 그건 지금 얘기는 아니다. 나중 얘기다. 나중 얘기고. 그래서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지금 그림이 뭐 당장 못 가서 아쉽겠지만 전혀 문제가 되질 그림은 아니다. 스윙으로 보시는 분들 같으면은 제가 볼 때는 6,800원 언더에서는 뭐 매수가 가능한 자리고, 7,100원 요 자리에서는 절반 매도, 그리고 그 위로 올라가면 7,500원 요 자리에서 뭐 올 매도, 요런 전략으로 구사를 하시면 어느 정도 괜찮은 수익은 소위 좀 속된 표현으로 짭짤한 수입 정도는 나올 수 있는 그런 그림은 될 것 같다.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봐서는 그렇게 뭐 그림이 아쉬운 그림을 만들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가 좀 아쉽네요. 주봉이 월봉상으로는 뭐 전혀 문제가 없고 괜찮은데 주봉상으로 오늘 조금 아쉬운 그림이 나왔는데 그래도 그나마 다행스러운 부분은 좀 있어 보이고요. 분봉상으로도 오후장 나온 거 보면 여기서 지금 쏟아냈고 이제 바닥을 지금 다지는 분위기거든요. 바닥 다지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여기서 요렇게 바닥을 다지는데 많이 떨어지면 한 번씩 요렇게 요런 장난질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 뭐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노메딕스입니다. 나노메딕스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10,100원 테스트를 할 것이다. 여기를 돌파하면 위로 보러 갈 것이고 여기에 돌파가 안 되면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이다. 아침에 몇 번 푸닥거리를 좀 하는 것 같더니 결국은 두드려 맞고 결국은 못 올라갔어요. 10,100원 중요한 자리예요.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은 월요일 날 같은 경우도 요 자리 테스트를 할 겁니다. 테스트를 할 건데 오늘 지금 거래량이 원체 안 나왔기 때문에 돌파가 안 된 겁니다. 이게 얘도 지금 다음 주 후반으로 가면 또 재료가 똑같이 있죠. 국일제지 때 말씀을 드렸죠. 똑같이 재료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예를 들어 월요일 날 살짝 이렇게 내리고 월화를 내리고 수요일부터 이렇게 올리는 방법도 하나 있을 것이고, 아니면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바로 요걸 이렇게 올려서 테스트를 한 이후에 올려서 화, 수, 목 넘어가면서 요 고점을 또 한번 돌파를 바로 해버리는 재료 나오면서 그렇게 갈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는 만약에 여기서 요렇게 한번 눌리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요 자리 돌파가 한 번에 돌파가 쉽지 않을 수 있을 것이고, 월요일부터 바로 치고 올라가면서 가게 되면 요 자리 돌파도 가능할 수 있다. 근데 지금 그건 수급이 결정할 것이다. 거래량이 결정할 것이다. 거래량이 오늘처럼 이렇게 나오면 또 밀립니다. 밀리면 일단은 8,900원을 또 봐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음봉 떨어지면 8,900원을 봐야 된다는 얘기가 되고, 오늘 하루 캔들만 놓고 보면 어제 거하고 오늘 이틀 캔들만 딱 놓고 보면 오늘 캔들 좋습니다. 오늘 캔들만 놓고 보면 좋습니다. 거래량 줄여가지고 윗꼬리를 조금 잡아내는 모습 나왔다라는 거. 월요일날 요렇게 올라갈 수 있는 확률 높아요. 높은데 이제 전제 조건은 월요일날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거래량이 터져서 10,100원을 안착을 해주면 그 뒤에는 11,000원 여기 한번 맞고 떨어졌지만 그 뒤에 뭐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넘어가면서 갈 수 있겠지만 이 자리를 돌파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진다. 그때는 그런 부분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일단 주봉을 한번 보면 주봉상으로 뭐 아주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냥 무난한 그림 정도로 보여지고요. 월봉상으로는 지금 현재는 좋지 않죠. 현재는 좋지 않은 그림입니다. 이거 더 끄집어 올려야 돼요. 끄집어 올려야 됩니다. 아, 이게 별로 월봉은 조금 안 좋은 그림을 만들었는데 이거 어떤 재료를 가지고 이거 양봉으로 띄우지 않으면 더 밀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게 지금 시간의 문제, 시간과의 싸움이 될 수 있겠네요. 요번 달 안에는 무조건 12,000원대 이상은 넘어가야 한다. 요번 달에는 12,000원은 넘어야, 12,500원까지는 넘어가야 계속 갈 수 있다. 만약에 요번 달 끝날 때까지 12,500원을 못 넘기게 된다라고 하면 당분간 한번 쉬었다 가야 될 수 있는 그림도 될 수 있겠다. 그런 정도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일단 신풍제약, 나노메딕스 두 종목 말씀을 드렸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